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박형주입니다. 예비고일을 위한 어, 현장 강의 커리큘럼 영상에서 이렇게 만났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오늘 드릴 얘기는 어, 이 학년 어, 내신 어떤 과목들을 지금 준비해야 하며, 그리고 겨울방학에서 여러분들이 수학 공부 지금 계획하고 계실 텐데요. 어, 수학 공부 계획 시 주의할 사항 이런 부분들, 그리고 제 현장 강의 커리큘럼 영상이니까 또 제 현장 강의 소개도 제 드릴 예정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음, 어, 일단 보시기 전에 이제 제 소개입니다. 음, 부끄럽네요. 그래도. <laughs> 자, 수학교육학 박사과정 수료했고요. 그리고 이비에스아이를 시작으로, 어, 이비에스아이 최연소로 제가 아마 들어갔었죠. 그리고 스카이에듀, 그리고 이강학원, 대치목동 지역에서 강의를 계속 했었습니다. 그리고 EBS 실전 모의고사 등, 그리고 개념의 맥 교재 외에 오십여 종을 어, 집필했었어요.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학교별 고이 수학 내신입니다. 일단 대성고등학교부터 제가 이제 학교별로 어떤 과목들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문과 이과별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대성입니다. 문과는 수학원 일 학기 때 배우고요. 그리고 이 학기 때 수투를 들어갑니다. 이과는 수학원과 기하를 같이 동시에 일 학기 때 나가고 수투와 기하를 이 학기 때 들어가는 체제입니다. 어, 대성고등학교는 부교재가 있는 걸로 또 유명하죠. 그래서 수학원, 기하, 수투 이 모든 것들이 학기 시작할 때 일 학기 초, 이 학기 초에 부교재가 나옵니다. 그 부교재를 열심히 푸시면 되는데요. 상대적으로 기하는 진로 과목이기 때문에 수학 원이나 수학 이에 비해서 난이도가 좀 차이나기 쉬운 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학교들, 뭐 숭실이나 선정고등학교 기하 시험에 비해서는 난이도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만 풀어서는 어, 팔십 점 이상은 안 됩니다. 그래서 교과서 플러스 그리고 어느 정도 한 어, 쉬운 사 점 정도 어, 되는 모의고사 기출 있죠? 고삼 모의고사 기출 쉬운 사 점까지는 어, 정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예일여고로 가볼게요. 자, 예일여고 문과는 역시 일 학기 때 수원, 이 학기 때 수투입니다. 어, 문과분들 중에 지금 확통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삼 학년 일 학기 때 확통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과는 수학원과 기하를 일 학기 때 하다가 이 학기 때 수투와 기하를 하게 되는 체제입니다. 이과, 어, 대성 이과 비슷하죠. 자, 그런데 예일과 대성을 제가 첫 페이지에 보여드린 이유는 대성과 예일의 기하 문제 난이도가 비슷합니다. 뭐 예일이 조금 더 높긴 한데 그래도 대성과 예일 정도 기하 문제 난이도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좀 있는 편입니다. 다른 학교들 중에서 또 쉽게 출제되는 학교들이 많기 때문에요. 그래서 예일여고 기하는 특히나 교과서 플러스 기출입니다. 기출 정리하지 않으시면 한 팔십 점 이상은 올라갈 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대성과 예일을 다음으로 자, 동명 보겠습니다. 자, 동명여고는 진짜 <laughs> 죽음의 학교입니다. 이 학년이 올라가면 동명여고 이 학년 굉장히 까다로워요. 왜냐하면 문과 같은 경우에는 수학과, 수학원과 확통을 일 학기 때 하고 이 학기 때 수투와 확통을 동시에 들어갑니다. 이과는 수원, 확통, 기하 보이세요? 일 학기 때 세 과목을 들어가고 이 학기 때 수투, 확통, 기하 세 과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어, 그러면 수학원이랑 수학투는 상대평가고 확통, 기하는 진로냐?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학원과 확통이 일반, 일반 과목이기 때문에 수학원과 확통 그리고 수투는 상대평가고 기하만 절대평가입니다. 그래서 확통과 기하에 대해서 이제 학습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일 학년까지는 동명여고 수학시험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어, 문제가 아무리 옛날에 막 한 오 년 전 동명여고에 비해서 어려워졌다 해도 동명여고 일 학년 시험은 그래도 다른 학교에 비해서 쉬운 편이지만 이 학년으로 올라가면 문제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원 수투는 말할 것도 없고 선택 과목만 얘기해 본다면 이게 이제 확통과 기하는 교과서만 풀어서는 큰일 납니다. 어, 그래서 교과서와 기출문제, 모의고사 기출문제 분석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학교별 특징을 말씀드릴 거지만 특히 이 학년 되시면 무조건 어떤 학교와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나는 이 등급 이상 올라오고 싶다? 무조건 기출입니다. 그래서 과목별로 기출 분석이 정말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선정과 숭실입니다. 둘 다 문과는 수학원 일 학기, 수학투 이 학기예요. 그 다음에 이과는 수원 기하, 이 학기에 수투 기하 이렇게 들어가고요. 어, 아까 쌤이 얘기했는데 예일과 대성 기하에 비해서 선정 숭실은 기하가 조금 쉬워요. 좀 쉬워요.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일정 점수 이상만 맞추면 사실 이제 A가 나오는 그런 진로 과목이기 때문에 기하는 수원 수투에 비해서 많이 쉬워요. 그래서 교과서만 풀면 A 등급은 나온다 어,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 겨울방학에 공부 계획을 세우실 때요. 첫 번째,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내신, 아직 끝나지 않았다입니다. 우리 현장에 있는 우리 학생들을 보면, 어, 내신이 뭐 일 등급이었다가 이 등급으로 좀만 떨어져도 애들이, 어, 선생님 전 대학을 못 갈 것 같대요. 막 이래요. 또는 뭐 이에서 삼이 돼도 선생님 전 진짜 못 갈 것 같아요. 막 이래요. 그리고 어디 학교 가고 싶냐? 그러면 못 갈 것 같대. 무조건. 뭐 자기는 인서울이 목표래. 정말 현실을 좀 어느 정도 <laughs> 알고 있는 고일이라고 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씁쓸해요. 왜냐? 아직 어, 내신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어, 그래서 특히 은평구 지역에서 삼 학년 일 학기 내신까지 신경 쓰지 않으면 사실 그 이후에 정시로 대학 갈 수 있다는 게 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신은 끝까지 승부를 보셔야 된다는 점이에요. 아무래도 내신이 쓰레기같이 버리고 싶다 해도 정말 끝까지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그렇다면 학교별 고이 일 년 출제 과목은 반드시 끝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예를 들면 내가 문과야. 그런데 일 학기에 수원, 이 학기에 수투야. 그러면 수학원과 수학투를 끝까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이과인데 나는 수원, 수투, 기하 요 세 과목을 내가 이 학년 때 배워. 그러면 그 세 과목에 대한 기본 개념 강좌를 여러분들이 이번 겨울방학 때 꼭 듣고 복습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동명여고 같은 경우에는 수원, 수투에 더불어서 확통, 기하도 들어가잖아. 그래서 동명여고 문과라면 수원, 수투, 확통을 꼭 반드시 끝내셨으면 좋겠고요. 이과라면 수원, 수투, 기하 어, 정도, 뭐 자, 당연히 뭐 확통까지 하면 좋은데 수원, 수투, 확통, 기하에서 반드시 세 과목 정도는 끝내셔야 학기 중에 불안하지 않습니다. 자, 세 번째, 매일 꾸준히. 이게 되게 중요한데 매일 꾸준히가 참 어렵고 중요한 말이죠. 매일 꾸준히 네 시간 이상 혼공. 이 혼공이 뭐냐면 동영상 강의를 듣든 현장 강의를 듣든 여러분들이 혼자 복습하는 시간이 최소 네 시간은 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강의를 듣든 어떤 형태의 수업을 듣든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하시면서 복습하는 내면화되는 시간이 없다면, 그 내면화되는 시간이 확보되어 있지 않다면 앞에서 수업 들은 거 다 도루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꼭 정리, 꼭. 어, 그래서 복습과 숙제를 포함한, 복습과 숙제를 포함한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선생님의 커리큘럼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번 겨울방학 때 개념의 맥 들어갑니다. 그래서 개념의 맥 강좌는 개념의 끝판왕? 어, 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기본 개념, 그리고 대표 유형, 그리고 모의고사 기출까지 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강좌입니다. 그러니까 개념의 맥 하면 일단 음, 쌤이 개념의 신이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아무튼 개념이 정말 중요한데 이 개념을 그냥 공식을 자세하게 이해하고 증명 과정을 자세히 이해하는 거 거기서 끝난다? 아니죠. 대표 유형, 그리고 또 모의고사 기출의 분석에 적용, 그러니까 문제에 적용해 가면서 어, 내가 개념을 잘 이해했나? 라는 개념, 개념 훈련, 어, 개념 어떤 그 다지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문제풀이 적용까지 어, 볼 수 있는 강좌이고요. 이제 삼월 달이 되면, 학기가 시작되면 일 학기, 이 학기 학기 중에 들어가는 커리인데 그게 바로 어, 지피지기 백전백승입니다. 자, 지피지기는 실전 문풀 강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학교별 기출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 은평구 지역에 있는 학교 굉장히 다양한데 그 학교의 특징을, 내신 특징을 반영해서 어, 제가 이제 기출문제 훈련과 또 여러 가지 시간 재고 문제 풀고 또 이제 뭐 털리고 <laughs> 첨삭하고 이런 부분들이 들어갈 겁니다. 그다음 백전백승 모의고사, 어, 저희 수학연구소에서 만든 학교별 예상 모의고사를 더불어서 또 실제로 서술형 첨삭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 조교진과 함께 제가 직접 여러분들의 그 서술형 답안지를 꼼꼼히 보고 어느 부분에서 이제 소위 여러분 털린다 그러죠? 어, 점수가 깎이지 않게 하려면 어떤 부분들을 보완하셔야 되는지 개별 취약점을 진단하고 보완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현장 강의 커리큘럼은 요렇게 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현장 강의 커리큘럼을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음, 이번 겨울방학 때 그러면 어떤 과목을 공부할지 계획을 세우셨거나 또는 어, 어떻게 수업을 이제 짜야 될까 이런 이제 문의사항들, 그래서 제 개강 시기 그리고 과목별 어, 현장 강의 일정 이런 부분들은 어, 베이스캠프 데스크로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모두 이번 <laughs> 겨울방학 때 꼭 반드시 음, 빠꽁 해보도록 해요. 어, 지금까지 어, 수학 강사 박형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